약식기소는 비교적 경미한 형사사건을 신속하고 간단한 절차를 통해 처리하는 방식으로 정식 재판을 거치지 않고 검사가 청구하는 재판 절차입니다. 일반적으로 재산범죄나 사회적으로 큰 피해를 유발하지 않은 사건에 대해 적용되며 주로 벌금형이나 몰수형 같은 가벼운 처벌이 내려집니다. 약식기소는 시간과 비용을 절약하기 위한 제도로 피의자 입장에서는 빠른 처리가 이루어진다는 장점이 있지만 신속하게 대응하지 못하면 불리한 결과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특히 약식기소 절차에서 중요한 점은 대응할 수 있는 기간이 매우 짧다는 것입니다. 피의자가 약식기소에 불복하거나 이의를 제기할 수 있는 기간은 7일로 제한되어 있으며 이 기간 내에 반론이나 대응을 하지 않으면 판결이 확정되어 버립니다. 이로 인해 피의자는 신속하고 정확한 법적 조언을 받지 않으면 짧은 시간 안에 혐의가 확정될 수 있는 위험에 놓이게 됩니다. 재산범죄의 경우에도 그 심각성에 따라 약식기소 여부가 결정됩니다. 소액절도나 경미한 사기 같은 경우는 비교적 가벼운 처벌로 끝날 가능성이 높지만 대규모 사기나 횡령 등 사회적 피해가 큰 범죄는 강력한 처벌이 따릅니다. 따라서 피해 규모와 범죄의 성격에 따라 적용되는 절차와 처벌 수위가 달라지기 때문에 약식기소가 청구되더라도 사건에 따라 결과가 달라질 수 있습니다. 약식기소의 특징은 그 절차가 빠르게 진행된다는 점에서 일반인들에게는 혐의에 대한 방어 준비를 할 시간이 부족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짧은 7일이라는 기간 안에 충분한 자료를 준비하고 법적 대응 전략을 마련하기 위해서는 법률 전문가의 도움이 필수적입니다. 억울하게 혐의를 받은 경우에는 신속한 대응이 무엇보다 중요한데 이러한 상황에서는 전문가의 조언이 사건의 결과를 좌우할 수 있습니다.